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이 정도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울 중위권에 부동산 투자할 수 있는 수준으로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내가 내 집 마련이나 할 수 있을까? 이런 위기의식이 들었던 거예요. 할 수 있었던 모든 가용자원을 에스케이씨라는 한 종목에 몰빵을 했었는데 받았던 연봉보다도 더 많이 손실이 났던 거예요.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이제 집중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저의 저축률 한 팔십 퍼센트 수준이었거든요. 거의 내가 저축할 수 있는 모든 수준의 돈을 투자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 오 년 동안 투자를 했을 때 제가 전체 투자 원금 대비 두 배 정도가 되었어요. 싱글파이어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저는 통계전공 광화문금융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절세계좌를 활용해서 평생 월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으로 누구나 조기 은퇴 또 노후 대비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을 목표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아, 그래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라고 느꼈던 그 하나의 일이 있었어요. 제 스케줄이 꽉 차 있었어요. 근데 그 스케줄이 뭘로 차 있었냐면은 우리 아기 내년에 유치원 가는데 여기 입학 설명회에 참석하는 걸로 꽉 차 있더라고요. 주로 낮 시간이고요. 그런데 거기에 갔을 때 유일한 아빠인 것을 제가 <laughs> 발견을 했을 때, 아, 내가 정말 지금 이 시점에 가장 중요한 일에 시간을 쓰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잘 살고 있다. 어, 그래도 이쯤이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의 기준으로는 일단 강남 아파트 한 채 이제 실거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서울 중위권에 좀 괜찮은 수준의 부동산 투자할 수 있는 수준으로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은 얼마를 지금 발생시키고 있느냐, 이 부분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현재는 어, 다른 수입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배당을 많이 받는 그런 투자에서 조금 비중을 낮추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이 정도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투자로 인한 소득은 다 배당 소득입니다. 자산을 제가 규모를 딱 목표를 잡았던 거는 사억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로 내가 자산을 사억 원 정도 만들면은 오백 기준으로 해서 연평균 장기 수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사억 원에서 십 퍼센트 하면은 이제 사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세금을 떼기 때문에 세후로 했을 때 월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은 나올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은 되겠다. 이게 물론 자산이라는 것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근데 내가 계속해서 은퇴가 미뤄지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 퇴사를 하는 것이 반드시 아무 일도 하지 않아야지. 제가 삼십 대 퇴사를 했는데 <laughs> 그때부터 아무 일도 안 해서 될까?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 기준을 사억 원으로 잡았던 것입니다.
단순하게 이제 저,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현황으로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 한 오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어, 미국 직투 시장에서 제피라든지 제피큐 이런 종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 개별 주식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미국 개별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 오 퍼센트를 넘기지 말자, 이런 기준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너무 과도한 비중으로 투자를 하게 되었을 경우에 저는 안전하게 포트폴리오를 운영해야 하는 그 목표가 깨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 퍼센트는 넘기고 있지 않은데, 지금 현행 기준으로 해서 지금 제 자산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보다 더 주가가 상승을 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티에프가 있는데, 이티에프를 저는 크게 가치주 중심의 이티에프, 성장주 중심의 이티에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요. 가치주 중심의 이티에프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성장주 중심의 이티에프는 이십오 퍼센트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국내 주식시장의 스팩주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제가 스팩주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자는 그런 차원에서의 의미이기도 하고요. 좀 초과 수익을 달성하기 위한 목표로서 스팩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팩이 좋은 기업과의 인수합병이 이루어진다면은 주가가 뭐 네 배, 다섯 배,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두 배, 세 배 이상 주가가 오르는 경우는 어, 꽤 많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스팩주는 공모가가 이천 원 또는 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천 원 부근에서 거래를 하거나 또는 만 원 부근에서 거래를 하면은 이천 원에서 이자, 그리고 만 원에서 이자를 받기 때문에 내가 손실을 볼 확률을 내가 충분히 컨트롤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일 년에 사업을 막 일곱 개, 여덟 개씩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너무 쉽게 일곱 개, 여덟 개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아닌가. 좀 제대로 된 사업 또는 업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투자를 하자라고 하다 보니까 일 년에 많아야 두 종목 이 정도 되는데요. 정말 제 최측근들에게만 공유를 했던 종목인데, 저는 최근에 테슬라에 투자를 했습니다. 테슬라가 올해 중국에서 잘 안 팔리면서 실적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 어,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계속 보였거든요. 애널리스트들의 분석을 보니까 내년 이후로 다시 테슬라의 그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할 것이라는 그 예측이 보여지면서 그때부터 아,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그래도 매수할 만한 시기가 아닌가, 저는 테슬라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천이십이 년에 투자를 했던 그런 것도 있고요. 이천구 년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항상 아파트 가격은 되게 비싸더라고요. 근데 어, 내가 아파트를 마련을 해야지 결혼도 하고 또 뭔가 내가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내가 내 집 마련이나 할 수 있을까? 이런 위기의식이 들었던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뭐 투자 자산이라고 한다면은 부동산이었어요. 그런데 대학생이었던 제가 그만큼의 종잣돈이 당연히 없었겠죠. 그래도 당시에 제가 과외 같은 것들을 열심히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 삼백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것을 찾다 보니까 아, 내가 주식 투자를 잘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샀던 종목이 기아차라는 종목이었어요. 근데 삼백만 원 투자를 해서 그게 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서 육백만 원이 됐죠. 그랬더니 오히려 이 처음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났던 것이 저한테는 어, 악재였던 거예요. 주식시장의 그 속성을 너무 쉽게 봤던 거죠. 이제 남자가 어, 내 집 마련을 어떻게 하지, 뭔가 전세를 살아야 될지 아파트를 매수를 해야 될지 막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평소 같으면 안 했을 텐데 제가 할 수 있었던 모든 가용자원을 한 종목에 몰빵을 했던 거예요. 신용대출까지 다 받아서 어, 에스케이씨라는 한 종목에 몰빵을 했었는데 이미 충분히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한 삼만 오천 원까지 다시 조정을 받았다. 아, 이거는 조정이구나, <laughs> 기회구나. 그 이후로 이십 퍼센트 이상 더 하락을 했습니다. 당시 제가 받았던 연봉보다도 더 많이 손실이 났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늘이 저를 <laughs> 버리지 않았는지 다행히 한 열 달 정도 기다린 후에 주가가 회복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준비를 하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에스앤피 오백으로 아, 뭔가 뭐 성경책처럼 이게 맞으니까 처음부터 이게 오라 라고 하면서 접근을 했던 게 아니라 그 앞에는 수많은 잘못된 방식의 투자를 해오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한 퇴근을 하면은 보통 일곱, 여덟 시 되잖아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이 년 동안은 매일같이 새벽 한 시까지 인터넷 강의 듣고 투자 공부하고 재무제표 보고 씨에프에이 공부하고 이 년에서 이 년 반 동안 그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때 수익률이 그 이 년 반 동안의 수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였던 거예요. 뭐 이런 투자의 대가분들이 숱하게 이야기를 했지만 그동안까지는 등한시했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진짜 누워있는데 눈앞에 쫙 펼쳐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그동안에 왜 이 에스앤피 오백처럼 몇 년짜리만 투자를 했어도 계속 올랐을 텐데 왜 그동안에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을까? 그런데 사실 당시만 하더라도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이제 집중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어려울 것 같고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나도 모르는 그런 장벽이 있었던 거죠. 그 투자의 구루들의 그 경험치를 너무 좀 얕게 <laughs> 봤구나, 내가 너무 경솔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집중 투자를 하기 시작한 건데 그 당시에 장기 평균의 성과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때의 성과가 십 퍼센트 정도니까 아, 내가 한 사백만 원씩 투자를 하면은 한 오 년 정도면은 삼억 정도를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해마다 똑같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가정이 된다면은 그래도 내가 은퇴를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은 마-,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면서 어, 저의 저축률 한 팔십 퍼센트 수준이었거든요. 거의 내가 저축할 수 있는 모든 수준의 돈을 투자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 오 년 동안 투자를 했을 때 제가 전체 투자 원금 대비 두 배 정도가 되었어요.
여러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룬 분들 투자와 관련된 콘텐츠들을 보게 되잖아요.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그 부자 되는 공식을 많이 인용을 하세요. 자산을 많이 모아서 자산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내가 사용되는 그 지출보다 커지게 되면은 그 잉여 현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더 자산을 매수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거기서 더 소득이 크게 발생하게 될 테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내가 경제적 자유를 향하게 된다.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 부를 다루는 그 분들께서 왜 그 로버트 기요사키의 공식을 이야기하면서 배당주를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까? 왜냐면은 배당주야말로 사자마자 나의 소득을 가장 직관적으로 높여주는 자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배당금을 전혀 주지 않더라도 성장주 같은 자산에 투자를 하더라도 거기에서 매매 차익으로 인한 수익이 발생을 하면은 그건 역시 나의 소득을 증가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물론 맞죠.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대부분이 주식 투자로 인해서 돈을 잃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장주 투자를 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그것을 자산으로 보기에는, 처음부터 자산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이 투자로 인해서 수익이 발생할지 아닐지 그것에 대해서 불확실한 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배당주는 매수를 하는 수량만큼 비례해서 배당금을 늘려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직관적으로 자산의 정의에 적합한데, 그런데 배당주를 자산의 정의로서 접근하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 라는 것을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제가 만약에 처음 주식 투자를 하는 그 시점으로 돌아가게 된다면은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오히려 배당을 잘 주는 그런 이티에프를 매수를 하는 것이 좀 더 나은 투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부분도 이러한 맥락에서입니다.